을사년 자체가 씨앗을 뿌리고 재를 만들기 위한 어떤 변화의 시점이 을사년이다. 그러면은 계축생 중에서도 남자도 있고 여성분도 있는데, 특히 남성분들은 여성분들은 그래서 좀 잘 챙겨보시라. 안녕하십니까, 운곡입니다. 을사년 새해 복 받으셨습니까? 한 해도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원만하게 계획하신 대로 다 이루시길 기원드립니다. 오늘은 을사년 계축생입니다. 1973년생입니다. 올해 나이가 이제 53 됩니다. 계축생의 어떤 신년 운세를 일러드리겠습니다. 우선적으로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얘기를 드리다 보니 조금 부족한 여운이 남습니다. 하지만은 참고하시고 삶을 지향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전반적인 소띠분들의 기운은 아시겠습니다만은 강한 생활력의 그리고 활동성이 강한 호살지기의 보좌관 역할을 하는 띠가 소띠다. 그래서 어떤 다른 면에서는 스포트라이트 역할을 잘해주는 띠가 소띠다라는 제가 얘기를 간간히 드렸습니다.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중에서도 계축생입니다. 이 계축생들은 어떠한가 했더니 저희들은 물상으로 검은 소, 비를 맞고 있는 소 또는 여위를 휴식하는 소라는 표현도 쓰고 있어요. 물론 상황 따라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그죠? 이해하기 쉬운 무상적인 표현은 바다의 섬이라고 제가 표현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계축생들의 어떤 그런 비유법입니다. 물상에. 그래서 어떤 상이 안 좋을 때는 활동이 좀 불가능한 어떤 겨울의 소다라는 여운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 좋게는 휴식하는 소다, 여유를 즐기는 소다는 의미도 있지만 다른 표현으로는 바다의 섬이라는 표현도 썼습니다. 바다의 섬이다 보니까 유유낭낭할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외로운 마음도 같이 가지고 있는 게 이 계축생이다. 그래서 저희들이 한 편만 가지고 얘기를 한다면 물을 건너고 캄캄한 밤을 지내야 서강이 비친다는 표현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계축생들이 가지고 있는 성향 조금 더 얘기 드렸습니다. 소띠의 전반적인 부분에서 성향은 제가 구구절절히 얘기 다 못 드리겠습니다만은 이제 좋은 분도 참 많았죠. 호살지기의 어떤 보좌관 역할을 하고 활동성이 강하고 부지런하고 인성이 참 유하다는 표현도 썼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계축생들은 더 어떠하냐. 그래서 제가 조금 내면적인 성향도 조금 더 일러드렸어요. 오늘 이 자리가 계축생의 신년 운세를 얘기하다 보니 제가 계축생의 어떤 내면적인 성향도 조금 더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물을 건너고 캄캄한 밤을 지내야 성향이 비친다 그랬죠. 그래서 조금 조바심보다는 여유를 가지고 한 단계 한 단계 풀어간다라면은 그 후는 서강이 비친다는 표현을 제가 해드렸습니다. 참고하시고 계축생의 그런 기운과 물상으로서 성향을 일러드렸습니다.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을사년이 소띠입니다. 소띠 공통된 그런 운세는 제가 신년 운세에서도 얘기를 드렸습니다만 한 해 기운이 을사년에 엄마의 품으로 문서의 기쁨도 따르고 합격하고 당선하고 위험지상의 어떤 그런 면모를 보여주는 시절이 을사년이다. 그래서 저의 뿌리, 기틀을 마련하는 한 해다. 그래서 내려놓음을 통한 빈자리를 채우는 지혜를 가지는 한 해다 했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진정한 지혜를 맛보고 정립하는 해가 을사년이 아니냐라고 제가 얘기를 드렸습니다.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한 해 기운입니다. 좋은 쪽으로 소띠분들은 아주 활기와 생동이 날 수 있는 어떤 그런 한 해입니다. 물론 내면적으로 조심하실 것도 있었죠. 그죠? 자기 컨트롤이 안 되면은 을사년에 소띠분들은 문서를 잊어버리고 또는 교통사고수나 건강수도 좀 조심하라고 제가 일러드렸습니다. 신년운세의 구체적인 건 찾아보시면 되십니다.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는 계축생입니다. 이런 한 해에 계축생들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드린다라면 이 을사년 자체가 씨앗을 뿌리고 병자, 아픈 사람입니다. 그죠? 치유를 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이고 재를 만들기 위한 어떤 변화의 시점이 을사년이다. 비 내리는 추운 겨울의 땅이 봄이 오고, 그 을사년이 하늘에는 새가 날고 뱀이 활동하는, 눈이 녹고 따뜻함이 오고 하다 보니까 활기와 생동이 넘치는 한 해다. 계축생들한테는 더욱더 그러합니다. 그러니 준비하시고 계획하시면 되실 것 같고, 이걸 좀 더 정리하더라면 현실적인 부분에서는 결국 이 이런 기운이 있다 보면은 취직이나 이동하고 승진하고 또는 개업하고 개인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입니다. 그런 계획도 가지고 계실 것이고, 또는 합격, 보상의 기운도 가질 수 있는 그런 활기와 생동이 넘치는 한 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2025년도 을사년의 계축생분들은 이런 기운을 가지고 달려가는 한 해다고 정의하시면 되시고, 그 와중에 조금 더 그러면은 계축생 중에서도 남자도 있고 여성분도 있는데 제가 조금 더 욕심을 내서 얘기를 드린다라면은 남자분들은 입신양면의 어떤 그런 운세, 뭐 신규 사업을 새로 하거나 어떤 개업운도 같이 들어와 있다라는 거 더불어서 참고하시면 되실 겁니다. 근데 조금 조심해야 되고, 항상 제가 그랬습니다. 양이 있으면 엄이 있고 태양이 있으면 그늘이 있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될 부분, 그늘진 부분, 엄적인 부분은 나름대로 물론 현실적으로 내가 준비가 좀 약하고 체계적이지 못했다라면 그 속에서 고민이나 우환이 조금 더 도사리고 있다라는 거 아시고, 특히 남성분들은 계축생입니다. 허리 디스크 건강관리를 조금 더 잘해 주시라. 여성분들은 어떨까요? 올해 을사년의 좋은 기운에 좋은 흐름 속에 내재되어 있는 조금 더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 체크해 보셔야 되는 부분은 실물 돈한수입니다. 실물 돈한수도 조금 가지고 있다. 그래서 좀 잘 챙겨 보시라, 준비하시라. 항상 누누이 얘기합니다만은 잘 챙기고 준비하셔가지고 나쁠 거는 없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달릴 때는 주위도 보지 않고 달려가는 기운이 항상 힘도 있고 활기도 있습니다만은 그 와중에 항상 흠이 하나씩 있기 때문에 제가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습니다만은 조심해라는 얘기를 드렸습니다. 잘 체크하시고 을사년 한 해도 계축생분들 하시는 일, 계획하시는 부분들 다 원만하게 이루어 주시기를 두 손 모아 기원드립니다. 운곡이었습니다. 운곡의 점찰이야기에 많은 관심과 응원에 항상 감사드립니다. 새해에는 구독자님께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도움이 되는 게 없을까 해서 많이 고민했었습니다. 구독자님들과 긴밀히 소통하고 꺼리낌 없이 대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평상시에 구독자님들께서 궁금해하셨던 점, 예를 들자면은 종교적인 거, 불교를 비롯해서 토속신앙, 민간신앙, 무속신앙 등 궁금하셨던 점 꺼리낌 없이 대화할 수 있는 새로운 코너입니다. 주위에 어긋날까봐 물어보지 못했던 거, 평상시에 남 시키지도 않았는데 무의식으로 하는 행동 등 궁금하신 점 등 함께 대화할 수 있는, 풀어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러면 제가 공부했던 지식 내에서, 아니 주위에 답을 찾아서라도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운곡의 점찰 이야기는 구독자님의 일상생활에 바른 정보를 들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래 보시는 더보기라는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사연을 남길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시간이 닿는 대로 바로바로 정리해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운곡의 점찰이야기 구독과 주위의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운곡이었습니다.